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고대 거인의 무덤 기본 정보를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정리할 내용이 없죠. 그래도 기본 정보 좀 간단하게 정리하고 이것저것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거인의 무덤은 70렙부터 들어오는 특수던전이고 하루에 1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거인 무덤에서 충전석은 그렇게 드랍이 잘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명예코인 상점에서 명코 2000개로 구입할 수도 있고 하루에 5개까지. 그런데 이거는 창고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사용할 캐릭터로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능 충전석으로 제작할 수 있는 충전석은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는 세이프 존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죽으면 경험치를 떨굽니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몬스터 사망 페널티 존재. 몬스터들은 가디언 시리즈인데요. 얘네들은 무기를 손상시키기 때문에 일단은 비손상 무기가 필수예요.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이 스턴을 건다는 거죠. 스턴 걸었을 때 진짜 장턴 걸리면 3초에서 5초까지도 멍 때리고 있을 때도 있는데 그 스턴 같은 경우는 특별히 뭐 준비해야 되는 스탯이 없습니다. 뭐 다들 하시는 말씀이죠. 레벨에 따라서 더 잘 걸리고 좀 덜 걸리고, 레벨이 높아도 걸릴 땐 다 걸리고. 저도 이건 맞는 말 같아요. 레벨 낮을 때는 엄청 걸렸는데 레벨이 조금씩 오르면서 확실히 좀 덜 걸리는? 그렇다고 아예 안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얘네들 약점은 전부 지령이에요. 마검사 weak elemental 이걸로 찍으면 전부 이렇게 지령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드랍템도 좀 살펴보고 싶은데 영웅템, 고대 거인의 반지, 고대 거인의 목걸이 이걸 드랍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알려져만 있고 실제로 먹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일단 먹으면 날탱이죠. 옵션 자체가 사냥 위주의 그거기 때문에 목걸이 같은 경우는 물리방어 3에 몸리덕 3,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는 물리방어 2에 몸리덕 2. 방어 쪽으로 꽤 많이 올려주죠. 가격 자체는 라바 악세보다는 조금 비싼데 그렇다고 엄청 비싼 수준도 아닌. 그리고 이제 컬렉용 카드로 영웅 변신, 거대한 무덤 가디언, 그리고 희귀 등급 3개 이렇게 드랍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희귀 등급 같은 경우는 예전엔 잘 나왔어요. 저도 실제로 여기서 다 먹었거든요. 영웅은 없지만 희귀 등급 무덤 가디언은 획득한 상태란 말이죠. 이거는 이제 합성 이런 데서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획득하려면 과금이나 아니면 여기서 직접 먹어야 되는데 예전에는 곧잘 나왔어요. 그래서 다 이렇게 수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진짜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는 간간히 먹어서 중복으로 이렇게 활용할 때도 있었는데 요즘 먹어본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 제가 이 계정은 수호석을 모은다 그랬잖아요. 이 수호석 모으는 것 때문에 거인 무덤을 좀 빡세게 돌리거든요. 지금 충전석도 꽤 많이 해놨죠. 아무튼 보시다시피 제가 거인 무덤은 좀 빡세게 돌리는데 요즘 먹어본 적이 진짜 없어요. 그리고 붉은 기사의 대검, 이거 예전에 엄청 비쌌죠. 그런데 요즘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리고 은나래 대검, 은나래 대검 같은 경우는 비각인으로 명중 컬렉도 있고, 그리고 9짜리를 띄우면 근댐 컬렉도 있습니다. 언데드의 천적 1번 비각인 이건데 여기에서 가장 메인이 이거 두 개거든요. 은나래 대검이랑 구오리아르콘의 단검. 그래서 은나래 대검도 하나 먹으면 뭐 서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몇십 다이아에서 100, 200 다이아 이 정도 수준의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7짜리 아까 금명 컬렉 있었죠? 이거는 지금 200 다이아에 판매하시는 분이 있네요. 그리고 9짜리인데 이거는 좀 싸게 파는 거 아닌가? 비싼 데는 막 3,000, 4,000 이렇게 판매하시는 데도 있거든요. 아무튼 은나래 대검도 먹으면 다이아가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컬렉템 샴시르랑 마법방어 사슬 갑옷 비각인 이거 두 개가 드랍이 됩니다. 그런데 이거 두 개는 보시다시피 흰템이기 때문에 획득해서 전체 이걸로 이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게임하는 현실상 계속해서 이렇게 해놓기는 어렵죠. 특히 이제 스케줄로 돌린다 그러면은 전체로 해놨다가 다른 이상한 템 먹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솔직히 마사랑 샴시르가 잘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안 나온다 생각하고 그냥 고급으로 찍고 돌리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솔직히 저도 그럴 때가 많습니다. 거무만 돌릴 때는 이렇게 전체로 해놓는 경우가 많지만 스케줄로 돌릴 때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고급으로 찍어 놓는 경우도 많다는 거. 그리고 먹는다고 쳐도 방금 보셨던 은나래 대검처럼 그렇게 잘 팔리는 것도 아니고 그것보다 비싸지는 않을 거예요. 샴시르 같은 경우는 컬렉 보면은 9짜리가 P20 컬렉이고, 그리고 금명 컬렉에 이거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8짜리도 금명 컬렉 있고, 그런데 이제 보시면 이것만 있다고 쉽게 완성할 수 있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엄청 비싸진 않습니다. 당연히 몇백 다이아는 하겠죠. 7짜리 8짜리 띄우면. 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다는 거. 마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옵션 자체가 그렇게 메인 옵션은 아니고, 그리고 마사는 들어가는 데가 좀 많아요. 5짜리 7짜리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것도 엄청나게 비싸진 않습니다. 몇십 다이아 수준이죠. 그리고 이제 수호석이 드랍되죠. 수호석이 잘 나오냐고 물으신다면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저는 지금 수호석을 모으고 있잖아요. 지금 41개까지 이 상자로 모은 상태인데 그 신보다는 여기가 좀 더 잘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서 실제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거인의 무덤 시간 충전석 50개 있는데 이거 다 쓸 동안 수호석을 몇 개 먹는지 이거는 좀 실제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상급용해제 있는데 이 상급용해제 템 용해에서 상급가로 받는 그 용도로 사용되죠. 그리고 이제 사냥 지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도는 꽤 넓습니다. 이렇게 꽤 넓은데 일단 이 가운데 쪽, 이 가운데 같은 경우는 몹이 비성공입니다. 그런데 이 위에 이쪽이랑 이 밑에 쪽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몹이 선공이에요. 몹이 젠도 많고 그리고 나한테 다가오는 그런 지역입니다. 한마디로 폭젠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조금 애매한 게 진짜 폭젠존이라고 생각하는 곳은 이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이 정도. 특히 여기 같은 경우 여기는 좀 몹 젠이 딸리는 느낌이 듭니다. 몹이 선공이라서 나한테 이렇게 오기는 오는데 몹이 좀 딸리는 느낌? 그리고 이거 제가 다이아텔 자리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10다이아 사용해 볼게요. 다이아텔 자리가 여긴데요. 여기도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지역이랑 좀 비슷합니다. 몹들이 선공이긴 하고 젠도 어느 정도 있기는 합니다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정도 수준은 아니에요. 진짜 여기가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뭐다? 어차피 돌릴 거면 저기까지 캐릭터 갖다 놔야 됩니다. 폭젠에서 꾸준히 돌릴 거라면. 그래서 저는 좀 귀찮아도 저기까지 갖다 놔서 돌리는 편이거든요. 보시면 다들 여기서 하시죠. 확실히 이쪽 젠이 좋다는 거. 경험치 먹는 게 달라요, 진짜. 아무튼 폭젠존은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가끔 질문을 주세요. 여기는 대체 뭐냐고. 여기를 가려고 실제로 이렇게 걸어가셨던 분이 있는데 여기는 갈 수 있는 다리가 없거든요. 텔을 타다 보면 이쪽으로 떨어질 때가 있긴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몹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서 같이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몬스터 경험치 같은 경우는 경험치 획득량 증가 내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지금 160%인데 마리당 40만 정도 먹습니다. 경험치가 작은 편은 아니죠. 하지만 충전석 가격이 저렴하진 않잖아요. 개당 명코 2000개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알비노 시간 충전석 이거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거인 무덤 시간 충전석까지 구입할 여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 구입해서 돌렸는데 요즘은 구입해서 돌리지 않는 추세입니다. 명코 아껴서 알비노 시간 충전석 돌리는 게 무조건 이득이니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대 거인의 유물, 이거 관련 질문을 좀 주세요. 이거는 그냥 매입상인에게 판매하는 그 용도밖에 없는데요. 이랬던 적이 있기는 있습니다. 이벤트로 특수던전에서 나오는 이 특산품들, 이 특산품으로 무엇인가 제작하는 그런 이벤트가 나온 적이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런 특산품 어느 정도는 창고에 넣어 놓거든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게 이렇게 모으기 시작하니까 그런 이벤트는 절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거인 무덤 스펙 관련으로 잠깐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요, 게임을 하던 도중에 거인 무덤이 새로 나왔고 그래서 거인 무덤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방어 어느 정도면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지금까지는 못 드렸었는데 이번에 신서버 캐릭터를 키우면서 약간 경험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 경험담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마다 차이가 있고 세부적으로 보면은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확히 이 정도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 그래도 지금 이 신성검사가 immune을 쓰지 않고 딱 돌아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사실 돌아간다고 말하기 조금 민망한 상태입니다. 그렇게 훌륭한 사냥을 하지는 않아요. 폭젠존은 당연히 돌아가지 않고요. 그냥 두세 마리한테 둘러싸여도 버티면서 사냥하는 정도? 그런데 보시다시피 몹 한 마리를 정말 힘겹게 잡기 때문에 옆에 킬수도 끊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돌아간다라고 말하기 조금 애매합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면 1시간 돌아가긴 돌아가더라. 참고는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어랑 리덕 이런 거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레벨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70렙이 딱 됐을 때 여기를 돌렸었거든요. 그리고 70렙부터 지금까지 스펙이 하나도 안 변했다 그러면 거짓말인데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컬렉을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변신이나 성물 인형 거기에서 뭐가 나왔던 것도 아니고 사용하는 변신도 아직까지 샤르나 반지 변신이잖아요. 그리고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이거 육경갑 하나 한 건 있네요. 악세라던가 특별히 뭐가 없기 때문에 아무튼 70레벨 때 여기를 돌릴 때는요, 사냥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두세 마리한테 맞고 그리고 스턴 걸리면 무조건 사망했어요. 그런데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조금씩 수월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70렙이 딱 되고 여기를 왔는데 이게 안 돌아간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80렙 그리고 80렙 넘어서 이렇게 레벨이 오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아마 돌아가실 거예요. 그리고 스펙 잠깐 보여드리면 근댐 61이긴 한데 사실 스톤빨로 잡고 있는 거라서 근댐은 60보다는 좀 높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신성검사고 스톤빨로 잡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격수 근댐 60 기준이면 아마 조금 더 걸릴 거예요. 그리고 명중은 90인 상태인데 헛방이 좀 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잡히긴 잡힌다는 거. 물방 147이고요. Reduction 15, 몹 리덕 12, 그리고 데미지 감소가 몹 데미지 감소 2% 이것만 있네요. 아무튼 이 상태인데요. 물약 먹으면서 잡습니다. 이렇게 세네 마리 달라붙어도 물약 먹으면서 버티는 수준이고, 그런데 어디까지나 세네 마리만 된다 그랬지 무더기로 달려들면 답이 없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5마리 6마리 이렇게 맞으니까 캐릭터가 비명을 지르죠? 사망하겠네요. 아, 죽었네. 때마침 좋은 그게 나왔습니다. 폭젠존으로 가려고 텔 타다가 우연히 여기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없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거인 무덤 시간 충전석 50개 사용할 동안 수호석을 과연 몇 개 먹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들고 있는 게 41개인데 과연 먹을 수 있을지 시간 지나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8시간 다 돌렸는데요.
오늘 대박이네요. 나 이렇게 많이 먹은 거 처음 봤는데? 일단 충전석은 하나, 그리고 수호석을 3개 먹었어요. 이건 좀 기록이거든요? 3개를 먹은 거는? 이건 좀 대박. 아무튼 첫 타임 좀 운 좋게 했는데 여기서 기세 몰아서 8개 더 먹고 8시간 바로 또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2일차인데요. 오늘은 하나 먹었습니다. 8시간 돌려서 하나. 원래 이 정도가 평균이거든요. 1일차 때가 너무 많이 먹었던 거예요. 이거 영상 결과 찍는 거를 깜빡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부랴부랴 찍고 있는데 2개 먹었어요. 좋습니다. 2개. 오늘 4일차입니다. 방금 전에 10시간 돌렸고 지금 충전석 9개 먹어서 또 돌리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 10시간 돌려가지고 시간 충전석 또 하나 먹었고 거인유물 200개 먹었고 그리고 수호석 상자 1개 먹었습니다. 보시다시피 8시간 10시간 폭젠존 위주로 돌리면 한 개씩은 먹긴 먹더라고요. 물론 스펙이 좋으신 분들은 더 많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클래스 차이도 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이 정도 마검사면 한 개씩은 꾸준히 먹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경험치 면에서는 그신 3층보다 확실히 좋아요. 그런데 이제 충전석 드랍이 좀 별로 안 되다 보니까 투자한 명코 대비 수호석만 생각한다면 충전석이 비교적 잘 나오는 그신이 더 좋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물론 경험치면까지 생각한다면 나쁜 점이 1도 없지만요. 아무튼 투자한 명코 대비 수호석 이 부분만 생각한다면 여기가 베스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셨다시피 50 몇 개 사용할 동안 카드 한 장도 안 나왔어요. 예전엔 카드 잘 나왔거든요. 요즘은 진짜 안 나온다는 거. 아무튼 여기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수호석 계속해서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인벤에 100개 모으고 그리고 창고로 이걸 또 100개 모을 거예요. 인벤에 모으고 있는 건 이제 그신이나 거인 무덤 거기에서 먹고 있는 수호석이고, 이거는 이제 이벤트로 먹는 거 있잖아요. 방송 이벤트라던가 이런 데서 먹는 거, 그거는 여기서 따로 모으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기 100개 여기 100개 총 200개 모아서 방탕하게 써보고 싶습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미련한 짓이에요. 지금 100개 써가지고 스펙 조금이라도 올려서 이렇게 하는 게 정답이지 않겠습니까? 그건 저도 알죠. 그런데 정말 해보고 싶은 게 200개 모은 다음에 방탕하게 한번 뚫어보고 싶어요. 그 쾌감을 느끼고 싶어서 지금 꾹 참고 돌리고 있다는 거. 아무튼 거인 무덤 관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한 줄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영상 1러시 영상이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심플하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느덧 문양 포인트가 좀 쌓여가지고 이거 한 번만 눌러볼게요. 지금 사이아가 굉장히 잘 갔거든요.
10강화에 7시? 만약에 여기서 두 칸 한 번만 떠주면 그것보다 기쁠 순 없을 것 같아요. 확률 변경 좀 눌러가지고, 아까 87%까지 봤었는데 그게 베스트였네. 이걸로 가겠습니다. 델롬 델이라고. 이 10%에 얻어 걸리기를. 제발. 두 칸 한 번만, 두 칸 한 번만, 두 칸 한 번만. 멈춰! 아, 쉽지 않죠. 진짜 쉽지 않죠. 두 칸 한 번만 떴으면 혹시나 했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